안녕하세요. 국제원예종묘의 나홍우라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수종은 다양한 사이즈로 고객님들께서 많이 찾으시는 수종이고요. 영농 상담을 신청하시는 고객분들 중에 조경수를 키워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에게 많이 추천드리는 에메랄드 그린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경수를 키우시는 분들 중에 이 품종을 모르시는 분은 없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가장 널리 알려진 서양 측백 품종이죠. 바로 에메랄드 그린입니다. 멋진 이름에 걸맞는 밝은 녹색잎을 지닌 에메랄드 그린은 매해 많은 고객님들께서 묘목에서부터 중간 사이즈, 다 큰 성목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규격으로 많이 찾으시는 인기 수종이고요. 조경수 농사를 시작하시는 고객분들께 재배를 추천드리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부터 에메랄드 그린에 대한 상세한 특성 및 조경수로서 활용 방법, 재배 시 유의사항 등에 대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동부 지역이 원산지인 에메랄드 그린은 잎 끝부분이 햇빛을 받으면 에메랄드색이 발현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학명은 Thuja occidentalis smaragd라서 스마라그 측백이라고도 불립니다. 밝고 진한 녹색잎이 부드럽고 조밀하게 나서 풍성한 느낌을 주고요. 최대 4m까지 자라고 자라는 동안 특별히 손질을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자라는 원추형 수형이 좋고 건강에 좋은 피톤치드 발산량이 많아 나무 근처에만 있어도 상쾌한 기분이 들 정도로 향이 좋습니다. 특별히 전지, 전정을 하지 않아도 원추형의 멋진 수형을 지니고 밝은 녹색잎이 부드럽고 조밀하게 나고 사계절 푸른 상록수이고 나무향도 좋으니 관상수로서 인기 만점이겠죠.
이러한 이유로 에메랄드 그린은 조경수로서 참 활용도가 높습니다. 요즘 트렌드인 유럽풍 가든을 조성하는 데 필수 식재 품목이다 보니 최근 건설되었거나 건설 중인 아파트, 공원 등에 많이 식재되고 있고요. 전원주택, 펜션, 정원이 있는 카페 등의 울타리 목이나 포인트 목으로도 인기가 높습니다. 혹시 가보셨는가 모르겠네요. 수시로 미로의 형태를 바꾸는 가변식 미로공원으로 유명한 안면도에 있는 미로공원의 미로를 조성한 나무도 에메랄드 그린입니다. 에메랄드 그린은 일반 노지에서뿐만 아니라 화분에 심어 재배할 수도 있어서 옥상 조경, 전원주택이나 카페 등의 화분을 이용한 미니 조경용으로도 좋습니다.
다음은 에메랄드그린 재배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메랄드그린 식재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바로 관리가 쉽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전 지역에서 재배가 가능하고 불필요한 작업이 많지 않아 관리가 아주 쉽습니다.
에메랄드 그린은 강원 북부 산간 지역을 제외한 전국에서 재배가 가능하고 성장력이 좋고 다른 나무에 비해 관리하기가 용이하지만 재배하실 때 몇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우선 에메랄드 그린을 키우다가 나뭇잎이 떨어지고 색상이 갈색으로 변하는 현상이 생기면 나무의 통풍 상태를 점검해 주셔야 합니다. 에메랄드 그린은 가지와 잎이 조밀하게 형성되어 묵은 잎이 나무가지 안쪽에 쌓일 수 있는데, 이러한 묵은 잎들을 계속 방치하면 나뭇가지 내 통풍이 불량하게 되어 잎이 떨어지고 색상이 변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으니 묵은 잎들은 수시로 체크해서 제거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에메랄드 그린은 기본적으로 햇빛을 즐기는 품종이라서 일조량이 좋은 환경에서 식재하셔야 하고, 측백나무 종류 특성상 천근성 뿌리를 지니고 있으니 가물거나 건조한 시기에는 적정한 관수를 해주시고요. 에메랄드 그린 잎은 밝고 진한 녹색인데요. 이 아름다운 잎이 왠지 색이 바랜 것 같고 반점 같은 것이 보이거나 노랗게 변하는 현상이 발생한다면 식물을 아프게 하는 병충해 중에 하나인 응애를 의심하셔야 합니다. 응애는 우리 눈에 겨우 보일 정도로 작은 벌레가 나무의 즙을 빨아먹어 결국엔 나무를 고사시키기도 하는데요. 응애 피해가 발생되었을 때는 응애 관련 농약을 필히 살포해 주셔야 하고요. 매년 장마 전이나 장마 후에는 예방 차원에서 미리 살포해 주셔도 좋습니다.
현재 제 뒤와 옆에 보고 계신 수종이 전부 에메랄드 그린입니다. 그리고 현재 사이즈는 35에서 40 포트묘입니다. 이 사이즈 말고도 플러그묘, 맨뿌리묘, 그리고 2m가 되는 다양한 사이즈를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세한 사항은 국제원예종묘 공식 홈페이지 그리고 유선전화로 문의 주시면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제원예종묘 나홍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에 소개해드린 에메랄드그린 묘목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분들께서는 국제원예종묘 공식 홈페이지에서 인터넷 주문이 가능하며 아래 자막의 전화번호로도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품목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국제원예종묘였습니다. 감사합니다.